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그 특별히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향후 이어질 본 계시탐정의 작품들에 대해서 잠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항상 제가 이제 그날그날 툭툭 던지듯이 이제 방송을 했잖아요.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도 불과 보름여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십이월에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어떤 작품들로 전해드릴지 이제 예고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하루치 <laughs> 방송분 날로 때우는 것도 썩 나쁘지 않고요. <laughs> 아, 우선 이번 주 수, 목, 금 삼 일 동안 삼 부작 시리즈로 올려드릴 게 있어요. 바로 예수 대 바울입니다. 아, 예수님의 구원론과 사도 바울의 구원론이 마치 서로 다른 것인 것처럼 인식하는 시각에 대해 좀 면밀하게 분석해 볼 거예요. 특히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바울을 믿는다는 식으로 현재 주류 교계가 기독교가 아니라 바울교 아니냐라고 비판하는 측의 논리를 한바탕 분쇄하고 사도 바울, 사도 야고보, 사도 요한으로 이어지는 성경의 구원 복음을 제대로 꿰뚫어 한 큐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복잡한 조직신학 안 배워도 제 설명 한번 들으시면 이 감이 오실 거예요. 특히 산상수훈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 시리즈가 당장 내일부터 아, 시작되거든요. 그러니 마치 제가 오늘 왜 굳이 하루치 방송을 이걸로 때워야 되는지 <laughs> 대충 짐작하시죠. 어, 시간이 필요해요, 저한테 연구를 하려면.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에는 미국 대선 시리즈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 편에서 그때 끝났었는데 조진핑 시대에서 끝났었는데 어, 연방 대법원도 위태로운 현재의 정세에 딱 들어맞을 만한 내용이 있어요. 본 계시탐정이 이 년 전에 덴젤 워싱턴, 브루스 윌리스 주연의 영화 비상계엄을 보면서 한번 리뷰를 쓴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이제 현재 상황과 맞춰서 트럼프 대통령과 미 행정부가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 그리고 어째서 우리나라는 사 년 전 탄핵 사태 때 그렇게 하지 못했었는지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겠습니다. 이십이일 화요일에는 아스트라제네카 중국산 백신설의 허와실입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도입 계약을 확실하게 체결한 영국 회사죠. 영국과 스웨덴 회사인가 이제 합작이라고 들었는데, 그 아스트라제네카 회사와 옥스퍼드 대학에서 공동 개발한 그 백신이 코로나 백신이에요. 알고 보니 요것이 중국산 백신이다 하는 설이 파다하게 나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보고 백신 음모론에 대해 본 계시탐정이 깊은 빡침으로 분별해볼까 합니다. <laughs> 본 계시탐정도 법정 공휴일에는 휴무합니다. 그 주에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만 제가 방송을 올릴 거예요. 왜냐하면 성탄절 끝나면 바로 이제 또 토요일이고 그러니까 이십삼, 이십사 아, 양일간에 걸쳐서 그 크리스마스의 허와 실이라는 주제로 십이월 이십오일에 얽힌 뒷내막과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이 알고 보면, 어, 이집트, 그리스, 바빌론 등 여러 이방 신화들을 짜집기한 짝퉁이라는 그 궤변에 대해 시원하게 한번 파쇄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팔일에는 라헬인가 라헬인가 라는 제목으로 야곱의 피앙세 라헬의 어두운 이면을 분석하고 과연 라헬을 우리가 천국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 짚어보는 시간을 <laughs> 가져볼까 합니다. 이건 그때 이제 서사라의 허와 실 내용과도 약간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음흠. 이십구일 화요일과 삼십일 수요일에는 한때 교계 안팎으로 화제가 되었던 외경인 도마복음에 대해 간략하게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도마복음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고 사도 바울을 마치 적그리스도에 비유하면서 기독교의 진리와 복음을 저열한 찌라시 취급하는 그런 병신 삽대가리 같은 논리를 한번 통쾌하게 부셔볼게요. <laughs> 십이월의 마지막 삼십일일 목요일에는 새해를 맞이하는 기념으로 용 잡으러 가는 게임 던전즈 앤 드래곤즈를 한판 해볼까 합니다. 한번 플레이하면서 그걸 고스란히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laughs> 제 게임 실력이 얼마나 되나 한번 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음, 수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 년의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선보일 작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본 계시탐정의 채널에 많은 사랑과 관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 안녕.